우리 옆 사람 같이 한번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시대 살릴 복의 근원입니다. 아멘. 이거는 신앙 고백대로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시대 살릴 복의 근원으로 부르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과 또 우리의 후대들을 이 축복의 반열 속에 부르신 줄 믿습니다. 제게는 이번 그 설명절이 좀 특별하게 좀 느껴졌습니다. 처음으로 우리 그 아버님이 우리 매번 같이 이제 가정 예배를 드리다가 이번에는 이제 중환자실에 계셔가지고 아버님 없이 우리가 예배를 드렸어요. 오늘 이 믿음의 유산이라는 이 말씀도 제가 어제 우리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좀 나누었던 메시지입니다. 그 아버님의 부재를 보면서 참 우리 아버님이 이런 영적인 응답과 이런 축복의 이런 중요한 그런 응답 속에서 있었구나라는 것을 제게는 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왜 당장 받는 눈에 보이는 응답이 있고 어떤 응답은요, 시간이 쭉 지나면서 느껴지는 응답이 있어요. 그런 게 있잖아요. 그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 이게 정말이구나. 그럼 어떤 면에서는 진짜 응답은 그거잖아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와닿는 게 있잖아요. 와닿는 게. 제게는 제가 아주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제가 우리 아버님 손을 잡고 명절 때, 우리 옛날에는 그 1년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새 신발 신고 <laughs> 새 옷 입고 그랬거든요. 명절 때만 그거 할 수 있으니까. 그래 제가 막내니까 그 아버지가 이제 그 설날 명절 때 이제 아침 일찍 깨워요. 깨워가지고 빨리 옷 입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옷 입으면 손잡고 어디를 가냐면 우리 큰 집에 가는 거예요. 우리는 작은 집이니까. 그 이제 우리 큰 집에 손잡고 내려가면서 이제 뭐 하느냐면 큰 집에 제사 지내러 가는데 아버님이 하는 역할이 뭐냐? 밤을 깎아야 돼. <laughs> 그 아침에 이제 가서 이제 밤을 깎아서 제사상 준비를 하는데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님 혼자 가는 게 심심하잖아요. 그 이제 만만한 게 막내잖아. 그래 막 깨워가지고 야, 니 같이 가야 된대. <laughs> 지금도 이제 그 기억이 선하거든요. 아버님 손잡고 그 이제 큰 집에 가서 제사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가족들이 그 마루에 다 서가지고 제사 지내고.
또 그 제사 지내고 나면 또 그냥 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제사 음식 먹고 뭐 고스톱 치고 또 술 마시고 꼭 결론은 한판 싸우고. <laughs> 그 희한하죠. 그 제사 지내고 조상 잘 섬기고 난 다음에 끝이 항상 안 좋아져. 그래서 뭐 옛날 상처 이야기하고 또 올 때는 원수지고. 그럼 제가 명절 때 기억이 그랬어요. 근데 우리 아버님이 이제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예수를 믿고 가장 첫 번째 우리 가족들이 한 결단이 우상숭배하지 않는 거였어요. 우상숭배하지. 그래서 이제 우리 큰 집에 이제 발걸음을 가던 것이 이제 우리가 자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예배로 우리가 같이 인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시간이 꽤 지났죠. 그 예배의 영적 분위기 속에서 우리 조카들이 태어나고 또 우리 믿음의 후대들이 그 속에서 태어나. 그러면 우리 조카들은 태어나가지고 처음부터 우리 가문이 무슨 가문인 거예요? 예배하는 가문인 거예요. 저는 태어나가 보니까 우리 가문이 무슨 가문이에요? 우상숭배하는 가문. 근데 뭐 큰 건 아니지만 우리 큰 집도 우상숭배하는 결과들이 별로 안 좋아요. 그 우리 가문의 영적 대물림 가운데 하나가 자꾸 그 믿음의 후대를 자꾸 이혼을 하는 거예요. 그래 우리 큰 집에는 이혼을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하는. 그래서 아, 이게 참 차이가 나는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가족들이 온 가족이 함께 모이는 명절 아닙니까? 우리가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우리 믿음의 후대들에게 무엇을 유산으로 물려줄 것인가? 사실 그게 다거든요. 여러분의 인생이 다음 세대에 무엇을 영적인 축복으로 물려줄 것인가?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은 어떤 영적인 유산을, 믿음의 유산을 후대들에게 전달했는가? 오늘 그 축복이 여러분의 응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결단입니다. 가문의 모든 영적 대물림을 막는 복음의 언약을 우리 후대들에게 영적인 유산으로 물려준 줄 믿습니다. 이게 참 중요해요. 그런 이 아브라함 가문의 배경이 뭡니까? 우상숭배하는 가문. 갈대아 우르에서. 사실 말하지 않았지만 여러분, 우상숭배하면 그 영적 저주가요, 정말 너무 어렵습니다. 삶이 어려워요. 그 모든 영적 대물림을 끊을 수 있도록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의 땅, 가나안 땅, 메시아 오실 땅, 그 주인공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이 대물림을 끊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1세대의 가장 큰 축복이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가문의 영적 대물림을 끊으라. 아멘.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저주인지를 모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요, 여러분에게 문득문득 생각납니다. 여러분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 여러분 가문이 오래된 것, 사실은 그게요, 우리의 본질이고 발판이었잖아요. 그걸 끊을 수 있는 것은요, 이 땅의 것은 안 됩니다. 그 모든 저주를 끝내신 그리스도의 언약만이 이 응답을 바꿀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순간순간 하세요. 하나님 그냥 언약이 아닙니다. 오직의 언약인 줄 믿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그래, 그 그리스도만이 우리 가문의 영적인 재앙을 무너뜨리는 것이다. 그게 마음에 담기면요, 우리 후대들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아, 이게 복음이구나. 아멘. 아, 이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 역사구나. 그것만 단 거예요. 그러면 우리 후대들이 출발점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재앙에서 출발했지만 우리 후대들은 복음의 반석 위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출발점이 바뀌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우리 이 아브라함이요, 이 복음에서 이 언약을 향해 갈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대들에게 어떤 축복을 주십니까? 오늘 2절에 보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가 복을 받고 창대하게 하리니 하나님이 너를 통하여 뭐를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저는 우리 믿음의 후대들은요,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복음으로 시작하는 후대들의 응답은 세계복음화의 주역이다. 237을 살리는 주역이다. 이게 그들에게 언약으로 다 전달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언약을 전달받은 이삭에게는 어떤 복으로 함께 하십니까? 그렇죠? 그냥 나만 먹고 사는 복이 아닙니다. 이삭에게는 한 해 농사 지었는데 몇 년의 응답이 와서요? 100년의 응답이 와서요. 왜 그렇게 주십니까? 2, 3, 7을 살려야 되겠다. 그냥 다 양보해도 괜찮아요. 참 희한하죠. 우리 믿음의 후대들은요, 양보 다 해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축복은 뭐냐? 근원적인 축복입니다. 셈 다 양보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삭에게 뭘 얻게 하십니까? 셈의 근원을 얻게 하신 것이다. 그게 근원적인 거예요. 우리 믿음의 후대들은요, 하나님 주시는 이 근원적인 복을 가지고 뭐 하느냐? 2, 3, 7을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르호봇의 축복이다. 르호봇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이 이삭에게 르호봇이라고 얘기해. 네게 임할 복은 르호봇의 축복이다. 그게 뭐라고요? 맨날 들었는데 <laughs> 하나님이 너의 지경을 넓히셨다. 저는 이게 너무너무 많아요. 제가 어제 그 우리 조카하고 좀 팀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좀 가졌습니다. 우리 조카도 그래서 어려서부터 복음을 이제 듣고 이 체험을 한 신앙인입니다. 근데 이제 시집갈 나이가 됐어요. 그래 얼마 전에 이제 그렇게도 고대하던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근데 이 남자친구가 생길 때부터 이제 물론 그 전에도 있었는데 자기 이제 남자친구를 사귀면서 신앙의 갈등이 찾아오게 된 거예요. 이 남자친구가 좀 머리가 좋아. 포항공대 연구원이랍니다. 연구원인데 이게 복음이 시도 안 들어간대요. <laughs> 그 이제 자기는 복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든 복음을 집어넣으려고 하고, 이 남자친구는 뭐 하느냐, 그 복음이 왜 말이 안 되는가, 그걸 아주 논리적으로 <laughs> 이야기를 한다. 근데 사실은 자기가 힘이 있으면은 그렇잖아요. 끌고 가면 되잖아요. 근데 자기가 느끼기를, 삼촌, 내가 점점점 이 사람의 말이 내게 논리적으로 이해가 된다. <laughs> 그 있는 믿음도 빼앗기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 조카가 일하는 곳이 포항공대에 있는 학생 상담센터에서 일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공대 학생들 가운데는 다민족들 가운데 이 좀 어려운 친구들이 많이 찾아온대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에게, 우리 조카에게 그 얘기했어요. 야, 너는 분명히 복음을 체험했잖아. 하나님을 네가 체험한 경험이 있지 않느냐. 자기 신앙을 흔들리지 않는데요. 근데 이 신앙이 더 이상 자라지를 않는데요. 자라지 않아요. 그래서 삼촌, 왜 신앙이 자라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요. 야, 네가 받은 이 복음은 너에게만 머무르는 능력이 아니야. 하나님은 너를 통하여서 이 복음이 만민을 살리기 원하시는 능력이야. 그 너는 어디에서 멈춰 있느냐? 이 복음이 너에게서 멈춰 있어. 흘러 들어가지 않는 거야. 야, 네가 있는 그 학생 상담센터, 나는 너무너무 좋은 하나님 주시는 237의 센터에 있어. 뭐 237 못 알아듣지만 세계 복음화의 센터에 있어. 네가 이 복음을 확신하고 이 복음의 능력으로 흘만 보내면 너를 통하여서 많은 다민족들이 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한 30분 정도 팀 사역을 쭉 하는데 이 친구가 그래도 말을 알아들어요. 아, 그렇구나. 내게 있는 이 복음이 흘러 들어가지 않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더 큰 능력을 내가 보지 못하는 거구나. 삼촌 뭐 하면 되냐 이러더라고. 아, 기도부터 해라. <laughs> 하나님, 내가 여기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응답받아. 그 당장 뭐라고 했냐? 삼촌, 자기 센터장이 있대요. 센터장. 이 센터장이 노천이래. 이 히스테리가 어마어마하대요. 자기 얘기는. 근데 공교로운 건요, 이 센터장이 선교단체 출신이라. 그리고 선교단체에서 간사로 헌신할 만큼 응답을 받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상담을 공부해서 센터장이 된 거라. 근데 지금 이 센터장이요, 믿음 다 잃어버렸더라. 불신자보다 더 못하게 됐다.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사명 다시 일깨우면 돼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야, 그러면은 어렵게 하지 말고 네가 기도하면서 차근차근 말씀 운동 한번 펴보자. 이 친구가 말 알아들었어요. 삼촌 말씀 운동 펴면 돼요? 그래, 기도해보자. 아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이 어마어마한 걸 가졌는데 뭘 못 보느냐? 이 복음의 능력이 나만 살리는 것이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주시는 백년의 응답 확인도 못하는 거예요. 근원적인 거 확인도 못하는 거예요. 우리 오늘 렘넌트들이 이제 홍콩 선교 또 우리 가게 됩니다. 뭐 한번 해외여행 간다, 뭐 그러면 다 가는 겁니다. 근데 제목을 바꿔야 돼요. 하나님, 이 복음이 나를 살리는 복음에서 넘어서서 하나님 모든 족속을 살리는 복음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 돼야 돼요. 여러분, 영적 문제는요, 한국의 영적 문제나 미국의 영적 문제나 참 홍콩의 영적 문제나 똑같아요. 아멘. 참 미국은 조금 고상하게 포장했어. <laughs> 이 복음은 나만 살리는 게 아닙니다. 나를 통하여서 237을 살리는 복음이다. 이 언약이 들어가니까 하나님은 야곱에게는 어떤 응답으로 함께 하십니까? 12지파를 통하여서 민족을 살릴 능력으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12지파의 응답. 드디어 요셉에게는 하나님 뭡니까? 애굽을 통하여 237을 살리는 성취의 응답으로 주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요. 아브라함은 뭘 선택했습니까? 이 언약을 믿음으로 선택하는 믿음의 조상이었습니다. 이삭은 한 가지를 잘했어요.
아버지에게 주신 이 언약을 순종을 잘했어요. 순종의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형통이라는 축복을 이삭에게는 허락하신 겁니다. 야곱에게는 어떤 축복입니까? 야곱은 번성의 축복이에요. 아니, 우리가 이 복음만 생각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세계 복음화의 방향만 맞췄는데 하나님은 번성하게 하셨어요. 요셉에게는 어떤 축복입니까? 정복의 축복입니다. 믿음의 4대 만에 하나님은 이 복음이 어떻게 237을 정복하는 자리로 서게 되어진 줄 믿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언약은 나와 우리의 후대를 통해서 성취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믿음의 1세대들은 이제 좀 결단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예수 불신자로 있다가 예수 처음 믿으니까 어떻든가요? 우리 믿음의 1세대들은 다 그러잖아요. 불신자로 있다가 예수 처음 믿으잖아요. 그럼 어떻습니까? <laughs> 여러분 체질을 알아요, 몰라요? 알아. 아니, 복음은 맞는데 뭐가 안 바뀌어요? 체질이 안 바뀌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유명한 우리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그게 참 맞다고 생각해요. 야, 내 체질이 나는 입이 삐뚤어졌어. <laughs> 입이 삐뚤어졌어. 입은 삐뚤어져도 뭐는 잘해야 돼요? 말은 잘해야 돼. <laughs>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내 체질이 안 돼도 복음은 언약입니다. 아멘? 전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1세대들은 한 가지를 결단하세요. 나는 뭐 하지는 않겠다. 불신앙의 자리에 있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제일 잘한 건 그 결단입니다. 불신앙의 상황이 너무 많았어. 아들 안 줄 것 같아. 100세인데 어떻게 아들 낳습니까? 불신앙 너무 많아서 내가 뭘 할 거야? 아무것도 안 돼. 자기 보고 마누라 보고 상황 보고 아무것도 안 돼. 그런데 아브라함이 잘한 건요, 하나입니다. 불신앙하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뭘 따라갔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따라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1세대는요, 뭐 하니까 불신앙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뭡니까? 언약 따라가는 거예요. 언약 따라가. 그래서 여러분은 예배에 승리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순간순간 불신앙 찾아옵니다. 우리는 체질이 잘 안 되는 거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승리하면 모든 것이 승리합니다. 체질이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브라함이 제일 잘한 건 믿음의 단을 잘 쌓았다. 응답 누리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체질이 안 되는 사람일수록 어디에? 예배 자리에 성공하셔야 돼요. 순간순간 결단하셔야 돼요. 아, 그렇지. 내가 불신앙할 이유가 없지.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는데.
그래서 여러분은 뭐 합니까? 엄밀하게 말하면요, 나만 살리면 돼요. 여러분 나만 살리고 여러분이 있어야 될 자리에 있으면 서 있으면 돼요. 크게 뭐 안 해도 돼요. 제가 우리 아버님을 보니까요, 크게 뭐 한 게 없어. 한 게. 근데 뭘 잘했느냐? 있어야 될 자리에 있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그냥 서 있었다니까. 그리고 본인 언약으로 살고 믿음 결단하고 그 다음에 뭐 하는 겁니까? 자식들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요. 불신앙 안 했어요. 근데 그 응답은요, 우리 후대들을 통해서 열매를 맺어갑니다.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은 뭐 하면 됩니까? <laughs> 자, 우리 렘넌트들은요, 순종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이삭이 제일 잘한 거 하나밖에 없어요. 아버지 그 언약을 뭐 했어요? 믿음으로 순종을 잘했어요. 그래서 믿음의 후대들은요, 하나님 주시는 언약의 대열 속에 뭐예요? 순종함으로 나가라. 그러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는 형통의 축복으로 함께 할 줄 믿습니다. 희한합니다. 여러분 순종만 했는데 가는 곳마다 형통이라. 뭐 할 만큼? 2, 3, 7 살릴 만큼. 저는 저를 보니까 그래요. 아, 뭐 별 크게 잘한 게 없어. 근데 하나님 말씀이 순종을 해, 순종. 근데 시간 지나 보니까요, 하나님이 우리 세대는 뭐예요? 2, 3, 7의 문을 자꾸 열어가는 거야. 아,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면 되는 것이다. 아멘. 그래서 있어야 될 자리에 믿음으로 서 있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번 이제 명절 이제 뭐 한 중간쯤이지만 생각하세요. 내가 무엇을 남길 것인가? 우리 후대들에게. 아, 그래. 믿음의 유산을 남겨야지. 내가 체질이 잘 안 돼도 내 입은 오직이다. 오직 복음이다. 오직 세계복음화다. 그 방향이 서 있어야 돼. 우리 믿음의 후대는 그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아서 성취하는 인생이다. 아, 우리 후대들은 가는 언약이 복음으로 237 살리는 주역으로 하나님 반드시 있었습니다. 그 응답 가지고 승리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잡고 한번 기도합시다. 오늘 짧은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결단을 했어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 순종을 했어요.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열방이 복을 받겠다. 그 응답은 그와 그 믿음의 후대들을 통하여서 성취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모든 불신앙의 과거를 넘어서는 복음의 선택과 하나님 나를 살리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세계복음화 237 살릴 그 대열 속에 있게 하시고 이 언약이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어서 성취되어지는 축복의 삶이 되도록 은혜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잡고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믿음의 유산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갈대아 우리의 우상 숭배하던 저주와 재앙 속에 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은혜 받을 아무 조건도 없고 가치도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어서 하나님이 이 언약의 대열 속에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믿음의 결단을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잘하였습니다. 하나님, 갈대아 우리의 모든 우상과 저주와 재앙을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 갈대아 우리를 넘어서는 복음의 언약, 그 대열 속에 본인의 믿음으로 선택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믿음의 1세대들의 응답입니다. 하나님, 너를 통하여 열방의 복을 얻게 되어질 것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후대들을 통하여 반드시 이 복음이 너를 통하여서 237에 흘러갈 능력의 복음으로 체험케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아들 이삭에게는 순종과 형통의 복으로 하나님 백년의 응답을, 셈의 근원의 응답을, 르호봇의 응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이 믿음의 후대는 이 언약의 대열 속에 세계 복음하는 주역으로 하나님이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야곱에게는 12지파의 축복으로 번성케 하는 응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번성이 아니라 하나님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자로 하나님이 세움받게 하여 주셨습니다. 요셉에게는 정복의 응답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반드시 성취되어지며 애굽을 통하여 237 나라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당당히 증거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유산들을 이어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가문이 연약한 것처럼 보이지만 우상을 떠난 가문입니다. 하나님, 오직 복음으로 결론난 가문입니다. 하나님이 연약 가지고 세계 복음화를 바라보는 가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믿음의 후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 평생에 이 복음의 능력이 하나님 나와 가정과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능력의 복음임을 체험하는 최고의 능력의 시간 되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 가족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인 축복들이 전달되어지고 이 언약이 전달되어지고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 평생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간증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축복들이 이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번 설명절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브라함 가정과 가문에 임한 이 믿음의 유산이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어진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가문에 우리 믿음의 후대들이 복음의 언약으로, 세계 복음화의 언약으로 237 살릴 주역으로 세움받도록 주님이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삭에게 임한 형통의 축복이 임하고 야곱에게 임하였던 번성의 복이 임하고 요셉에게 임하였던 정복의 응답으로 세계 복음화하는 주역으로 든든하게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